안녕하십니까. 중학교 3년 동안 30cm가 크고 고등학교 3년 동안 10cm가 커서 192 키큰형입니다.
크자!
자, 오늘은 또 수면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. 지난 시간에 저녁에 잘 자기 위한 방법을 하나 제시해 드렸죠. 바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겁니다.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라는 게 존재하고 그 생체 시계가 아침에 일어나고 저녁에 잠을 자도록 잘 세팅한다면 우리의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잘 도울 수가 있겠죠. 근데 여기서 하나가 또 문제가 있어요. 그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이 그런 댓글을 달아줬는데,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낮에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 저녁만 되면 잠이 잘 안 온다. 제가 자려고 누웠는데 뭐 2시간 동안 눈만 감고 있었다, 뭐 이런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물론 이제 거기서 체크해 볼 만한 사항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낮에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하거나 아예 안 하진 않았는지. 두 번째, 잠자기 전에 너무 많은 것을 먹지를 않았는지. 세 번째, 잠자기 전까지 핸드폰이나 컴퓨터 게임이나 TV를 보지는 않았는지. 이 세 가지를 먼저 체크해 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이 잘 안 온다. 만약 그렇다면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꿀잠을 잘 수 있는 꿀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멜라토닌이라는 것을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멜라토닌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 중에 하나인데, 우리가 낮에 활동할 때 햇빛을 쬐게 되면 몸에서 멜라토닌을 만들어낼 준비를 합니다. 그리고 바로 멜라토닌이 나오는 게 아니라 멜라토닌은 빛에 굉장히 민감한 호르몬이라서 빛이 완벽하게 차단된, 즉 잠을 자려고 하는 시간에 많이 분비가 되게 됩니다. 멜라토닌의 역할이 바로 체온을 낮추고 심박수를 늦추면서 잠을 잘 오게 하는 그런 호르몬 중에 하나인데요. 이 멜라토닌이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바로 멜라토닌의 분비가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상승시켜 준다는 겁니다. 한 연구에서 멜라토닌을 투여한 실험군에서 성장 호르몬이 약 10배 정도 늘어나는 것을 확인한 결과가 있습니다. 물론 이 멜라토닌과 성장 호르몬의 명확한 인과관계는 아직 밝혀진 건 아니지만, 멜라토닌이 좋은 것은 첫 번째는 잠을 잘 자도록 유도하는 것, 두 번째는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돕는다는 건데요. 이 멜라토닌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빛에 굉장히 민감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잠자리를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첫 번째, 창문에서 어떤 빛이 좀 새어 들어오지 않는지. 두 번째, 내가 불을 켜고 자는 건 아닌지. 세 번째, 핸드폰을 잠자기 직전까지 보진 않는지. 네, 이렇게 침실에서 빛이 발생할 수 있는 세 가지 조건이 대표적으로 있는데, 첫 번째는 그렇다 치고, 두 번째, 불을 켜놓거나 TV를 켜놓진 않았는지, 뭐 이거는 끄면 되겠죠. 세 번째, 핸드폰을 잠들기 전까지 보진 않았는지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잠들기 한 30분 전부터는 핸드폰을 방이 아닌 바로 거실에 빼놓고 잠을 자러 들어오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럼 이 두 가지는 해결됐는데, 우리 집이 암막 커튼이 없다. 그렇다고 해서 내가 엄마한테 더 잠을 좀 자야 되겠으니까 암막 커튼을 좀 달아주세요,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방법은 바로 바로 안대를 사는 겁니다. 안대가 보통 뭐 비싸봐야 한 5,000원? 비싸면 한 10,000원 정도 할 거예요. 근데 안대를 착용하는 것은 처음에는 이제 되게 불편할 수 있는데 사람이 적응이 동물이다 보니까 안대를 끼고 자는 버릇을 하면 편안한 잠을 들 수가 있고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빛을 완벽하게 차단하기 때문에 멜라토닌의 분비가 활성화되고 그럼으로써 좀 더 깊은 수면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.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수면의 질이 굉장히 중요한데 수면의 깊이가 깊을수록 성장 호르몬이 더 많이 분비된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저녁에 잠을 잘 못 자겠다고 하는 친구들은 이번 명절에 세뱃돈 많이 받잖아요. 세뱃돈 받아서 5,000원에서 10,000원 정도 투자해서 안대 하나 장만하셔서 꿀잠을 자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한번 요약해 볼게요. 첫 번째, 우리 몸은 생체 시계라는 게 있기 때문에 낮에 잘 활동을 하고 저녁에 잠을 자는 게 좋은데, 낮에 활동할 때 적당한 햇빛을 쬐면 멜라토닌이 분비될 조건은 되는 거죠. 그리고 밤이 됐을 때 안대를 끼고 완벽하게 빛을 차단했을 때 멜라토닌 분비가 상승하고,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깊은 수면에 들 수 있고, 깊은 수면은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키큰형이었습니다.